너 저기 뭐.
아, 너무 예뻐요. 아우, 세상에 어떻게 머리를 저렇게 예쁘게 했을까?
노래도 하고.
Too much time.
아,
그니까.
one day, two day,
One day, one day finish all this now.
media, one day media.
와.
This, I have to finish this.
이거 진짜 알바해야 되겠다. 이거 얼마예요? 알바 하루에 하는 거?
Ah, now 2 days because I have
아, two
네.
2
day니까.
그거 풀지 말아요.
days.
어,
Too long.
풀어졌나?
Mm,
어머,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하는 거구나.
10만 원, 10만 원.
아니, 인캠이 부산 가서 했는데 16만 원 줬대요. 한 번 하는데.
어.
그래서 걔도 배우려고 저번에 그래가 그냥 아예 가발을 사버렸더라고, 인캠은. 인캠 쓰는 거 가발이야.
아, 그래서 가발이 많이 팔 거야?
에, 힘드니까 이게.
아유, 저번에는 이 쓰레기 청소하는데 누가 봉지에다가 이 머리카락을 이만큼 갖다 버린 거야.
Too much time.
그 보니까 박스를 보니까 연세대 거야. 예, 너 그레이스 이거 버렸어, 그러니까 버렸대. 아유,
그건 무슨 머리지?
아니 몰라 얘 뭐 머리 여러 사람 머리.
하다가 잘못되니까 머리 그냥 버렸구나. 그러니까 우리 20대는 그러니까 와우.
어유 저 빠르. 손이 야 이게 빠르다. 야 이게 패스.
그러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하는 게 아니야.
야 이게 야 그냥 거의 어또또또또또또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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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거 하니까 칼라도 넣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게 많이 나오지. 왜냐면 매일 잘 되는 건 아니잖아, 그죠?
에, 어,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 돈 받아야 되겠네. 아니, 목사님 사모딸이 머리 헤어스타일 변화주는 거 줘서 했대. 엄청 비싸대잖아. 그런 애들은 좋아하지. 그리고 이거는 아주 뭐 오리지널로 하는 건데. 야, 헤어스타일에 신경 많이 쓰지, 그쪽은. 멋져, 그래.
그렇게 야, 빠르긴 빠르다 야.
그니까.
들어올 거 벌써 끝났어.
예, 예. 이거 이름이 뭐예요? 머리 이름이?
In the name 이거 뭐
Name braid,
네.
헤어스타일 name.
레게 머리야?
braid, braid.
Ray Blade.
No, only braid. Different name in different countries, but in Congo, just a braid.
아, 끝에까지 최선을 다하네. 아니, 끝에 아주 그 가는 것까지. 아, 그러니까 시간이 그렇게 걸리고 비싸게 받긴 받아야 되겠다.
어,
왜냐면 이게 핸드메이드 이제 시간당으로 따져봐요.
어,
이해가 갔어요. 처음에 이거 안 할 때는 이거 몰랐는데, 이제 이해 가는 것 같아. 예. 끝에 마무리. 참, 그레이스가 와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모습도 보고. 나 저번에 그레이스하고 노래하는데 아주 기분이 오묘하더라고.
어,
그렇잖아요. 우리나라에 태어나가지고 그렇게 진짜, 어? 어떻게 콩고 세노리테 하고 노래를 해보겠어.
Ah,
그거 잘못됐다. 다시 해요. 괜찮아, 괜찮아.
so many, so many.
예. 손이 안 보고도 기타 치는 거 왜 안 보고 치는 것처럼 손이 그냥 돌아가네. 보니까.
자기 머리는 속에 이제 다 들어갔고. 그러니까 그 쓰레기통에 머리 나올 수밖에 없네. 보니까.
저기 제주도 안 갈래? 제주도 비행기 값 17,000원 왕복.
그렇게 싸?
응.
음악여행?
응?
제주도 음악여행?
응. 그레이스랑 같이 가는 음악여행.
그냥 재밌긴 하겠다. 지금 생각하면 그 추억이 참 남아요.
어?
추억이 남아요. 그때 제주도에 무인 카페가 유명했고 원주는 하나도 없었거든.
응.
근데 이제 시작이지 원주도 진짜. 화이팅! 끝까지 최선을 다해. 오늘 뭐 입술색, 티, 아주 스타일 very good. Good good. 내가 뭐 그레이스가 원주에 있으면 한번 둘이서 패션으로 한번 좀. 아니 어쩐지 저번에 옷가게 보니까 둘이 똑같이 좋아하는 게 똑같더라고.
누구?
그레이스랑 나랑. 오 저거 멋있다 그러면 그레이스도 오케이 오 나도 멋있는데 막 이래. 옷을 좋아하고 입을 줄 아네. 일단 몸매, 응? 라인이 중요하지. S라인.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그냥 죽여줘요. 우리나라 트로트 유명해 그 노래. 딱 그레이스를 보고 하는 말이네. 오 예, 끝까지 최선을 다해 다해. Do your best. 야, 이러니 이게, 응? 끝에 그 핑크색 나오고 이 색을 하고 싶어. 저번엔 보라색 했었어. Purple. 핑크. 최선을 다해네. 끝에는 실인가? 머리카락은 아닙니다. Oh yeah. 자, 이쪽으로 보고 빵끝 한번 웃어주세요. 통역하세요.
Smile, smile.
Smile.
Picture smile.
Oh yeah.